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무혁TV입니다. 오늘은 일본에서 출시한 GB350의 한국 출시 시기와 예상되는 가격, 그리고 경쟁 모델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GB350은 어떤 바이크일까요? 일본에서는 GB350과 GB350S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본 혼다의 홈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가자. 먼저 GB350입니다. 자, 다음은 GB350S입니다. GB350과 GB350S 두 모델 다 기본적인 차대 엔진은 같으나 GB350S가 조금 더 고급 버전으로 머플러 protector와 기타 커브류 같은 디테일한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일본 가격으로 GB350은 56만 1000엔, GB350S는 60만 5천엔입니다. 잠깐 GB350의 본고장인 일본의 동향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일본에서 장르 구별은 on-road로 되어 있습니다. 2021년 등장 이래 251에서 400cc 클래스에서 일본 내수 판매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고 있는 GB350과 GB350S가 있고, 클래식함을 더욱 강조한 GB350C가 24년 5월 현재 일본에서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GB의 성공적인 판매로 후속 모델인 GB350C가 예약을 받을 정도로 인기가 높습니다. 글로벌적인 움직임을 본다면 한국도 마찬가지로 GB350이 출시를 할 것으로 사료되는데, 만약 한국에 출시된다면 왜 지금 출시를 해야만 하는지, 가격은 얼마인지, 경쟁 모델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시 시점은 왜 지금이고 혼다는 그동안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었을까요? 특허청에 등록된 GB350의 상표 등록입니다. 작년에는 GB350의 상표 등록이 되면서 포털에서도 한번 다뤄진 적이 있는데 댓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이 안 쉬어져요. Oh my god. 만약 나오게 되면 아 이거 기추병이 급 심하게 오는데요. 아 멍 이쁜데.
들어오면 기추 진지하게 고민해봅니다. 보시다시피 GB350이 사전에 이러한 준비를 하고 있었고 최근 GB350의 언급률이 점차 올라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박무혁TV에서는 이런 흐름을 포착하여 GB350의 국내 출시에 대해 한번 가늠해 보려고 합니다. 현재 모터사이클 시장은 팬데믹을 기점으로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상업용의 판매가 줄어들고 레저라는 새로운 영역의 바이크 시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혼다가 있고 혼다의 소형 바이크 부문에서 상업용과 기타 레저용 판매 흐름을 보면 왜 무역맨이 GB350을 언급하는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표는 혼다의 판매 등록 대수 중 PCX, moped, 그리고 50에서 125cc MT의 21년, 22년, 23년 등록 대수 현황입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보실 부분은 22년과 23년의 판매 등록 대수에서 PCX의 판매 수량이 37,000대에서 17,000대로 판매량이 급감하였으나 moped 및 fun bike에서 23년도에는 62% 성장을 기록하였고 50에서 125cc MT 부문은 무려 100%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여기서 잠깐 22년 8,000대에서 23년 13,000대로 무려 62%의 판매 성장률을 기록한 혼다의 moped 및 fun bike 라인업을 볼까요? Moped 기반의 커브 세 모델과 기타 두 모델이 있습니다. 슈퍼커브 C125, 헌터커브, MSX 그롬 몽키 125. 이런 류의 모델 판매 실적이 대폭 상승하면서 시장이 변화한 만큼 사업적인 영역의 확장을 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일본에 비해 한 가지 부족한 모델이 있는데 닥스 125, 향후에 요 녀석까지 125cc 라인에 추가가 된다면 125cc fun bike에서만큼은 천하 통일을 이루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125cc에서 만약 업그레이드로 기변을 한다면 어디로 가야 할까요? 기변을 할 경우 경쟁 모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22년 fun bike 시장에서 급성장 판매를 기록한 메이커가 있고 24년도에는 350GK라는 neo retro 바이크를 출시한 메이커도 있습니다. 22년 fun bike에서 급성장을 한 로얄앤필드의 판매 등록 대수 현황입니다. 로얄앤필드를 보면 21년 300대를 판매하였지만 22년에 무려 530% 성장을 기록했고 23년도에도 1000여 대의 등록 대수를 기록했습니다.
모페드를 비롯 fun bike 고객 13,000명 중에 단순 계산으로 20%만 기변을 한다고 가정하였을 때 무려 2,600여 명의 잠재 고객이 있습니다. 여기에 신규 유저들의 유입, 기추 등을 고려한다면 최소 3,000에서 5,000여 대의 시장을 진입할 수 있는 합리적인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죠. 하지만 여기에는 네이키드와 듀얼 두 가지 모델만 존재하기 때문에 이 5,000명의 잠재 고객이 어디로 갈지 상당히 고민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디로 가지? 종로로 갈까요? 명동으로 갈까요? 자, 그렇기 때문에 GB350이 지금 출시를 한다면 저는 100점을 주고 싶고, 시기적으로나 판매 흐름을 보았을 때 지금이 바로 새로운 모델을 추가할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배출가스 규제인 유로 5 플러스 등을 감안한다면 2025년 되기 전에 딱 여기에다가 라인업이 추가되는 것이 베스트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GB350이 한국에 출시를 한다면 과연 가격은 얼마로 책정할까요? 이 표는 편하게 한화와 엔화를 10대 1로 계산한 가격 분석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목해서 보실 부분은 바로 이 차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경쟁 모델이 없는 헌터커브와 몽키 등은 40만원 정도 일본에 비해 비싸지만, 그에 반해 DNA의 CT와 경쟁 관계인 슈퍼커브 가격은 일본 출시 가격보다 40여만원 저렴하다는 것입니다. 간단히 말하자면 경쟁 모델이 없을 경우 일본보다 한국이 비싸지만 경쟁 모델이 확실할 경우 한국 가격이 저렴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GB350의 일본 내 판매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GB350은 56만 1000엔이고 GB350S는 60만 5천엔, GB350C는 65만엔에서 68만엔으로 현재 예약 접수 중에 있습니다. 아마 혼다는 로얄앤필드 350 시리즈나 350GK를 경쟁 모델로 여기지 않고 슈퍼커브를 제외한 fun bike의 가격처럼 일본 가격보다 40에서 50여만원 비싸게 책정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무역맨이 생각하고 있는 GB350의 출시 모델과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GB350은 599만원으로 예상이 되고 GB350S는 650만원, GB350C는 650만원에서 680만원 정도로 가격 책정이 예상됩니다. 한국에서는 125cc와 쿼터급 라인업 강화를 위해서 GB350과 GB350S를 올 하반기에 출시하고, 일본에서 현재 예약 중인 GB350C의 판매가 완료되면 내년에나 출시될 가능성이 높은데, 경우에 따라서는 GB350C를 하반기부터 출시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조사나 수입업체 기준으로 23년도에 유로 5 인증을 받은 제품은 24년 12월 31일까지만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24년 1월 1일부터 인증을 받은 차량은 유로 5 플러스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다른 제조사나 수입업체 기준으로 이미 올 하반기부터 유로 5 플러스가 적용된 차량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혼다도 새로 출시하는 GB350C 또한 기획 단계에서 유로 5 플러스 제품에 적합하게 제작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끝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GB350이 한국에 출시를 한다면 대부분 메이커에서 유로 5 플러스 인증이 완료되기 때문에 GB350 또한 유로 5 플러스 대응까지도 생각하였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출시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예상 출시 가격은 10대1 단순 환율 계산 시 일본보다 50에서 60만원 비싼 가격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한국에 출시한다면은 우선 1안은 GB350과 GB350S를 먼저 출시하고 나중에 GB350C를 출시하는 1안, 한국 출시 2안으로는 GB350C를 선출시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경쟁 모델은 350GK, 메테오350, 헌터350, 클래식 350이 되겠습니다. GB350을 원하신다면 600에서 700만원을 준비하고 기다리시면 되고, GB350은 스포츠 성능보다는 여유로움을 추구하는 장르인데 조금 스포츠 성능을 추구하는 분들한테는 350GK도 추천드립니다. 이상 무역이었습니다.